아, 나이야, 놀라봐. 저 어떡해. 어떡해.
입학 홍보부 교사 송창.
펠린다 패션 제품 디자인과입니다.
혹시 미디어에 관심 있으신 분 있어요?
보시고 그리고
그런데 나는 세 손가락
오늘하고 내일 이렇게 하게 되는데
아, 뷰티 패션과는요, 효무
희망하는 과 배우고 싶은 것이 있으신가요?
의상 패션 디자인과인데 어렸을 때부터 패션 디자인이 꿈이기도 해서 만드는 실습 위주로 진행하고 싶어요.
저희 세그루 패션 디자인 고등학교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저는 중학교 포스터 보고 재밌을 것 같아서 신청했어요.
저도 중학교 포스터나 인스타 그 계정 보고 알아서 지원했어요.
어느 과 지원 희망하시나요?
저 뷰티 패션이랑 의상 하고 싶어요.
저도 똑같이 뷰티랑 의상 하고 싶어요.
어느 활동이 가장 인상적인 활동이었나요?
어, 저는 뷰티 패션과 네일 아트 체험이 제일 인상 깊었어요.
입학 홍보부.